야, 그러고 보니까 나 그, 그 뭐야, 일 대일 문의 답변 왔나? 봐봐야 되겠다, 이따. 잠깐만요. 저 문의 왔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왔어, 왔어. 자, 과연? 안타깝게도 뷰티 슬롯에 저장하지 않은 외형이나 직접 삭제한 외형은 문의 주셔도 복구는 불가능합니다. 아니, 말이 되냐, 진짜. 고객님께 도움을 드리고 싶은 마음을 간절하지만 복구 서비스 같은 경우 모든 밀레시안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만큼 별도 처리는 불가능하다. 아, 나 뷰티 눈깔 절대 안 사 이제. 애초에 눈깔이 이억인 게 말이 안 됐어. 아니 근데 이거 뭐 비엠은 거의 사이버 도박장으로 하면서 이거 유지 보수가 왜 이래?
주의를 잘 읽으셨어야죠.
아니 근데 주의가 안 뜬다니까 이게? 아니 봐봐라, 야, 이 검사를 봐봐. 자, 변경 누를게요 여러분들. 안 뜨잖아. 지금 얼마냐? 야, 이거 왜 오천만 원 됐냐? 이거 일억이라며! 일억에 주고 샀는데? 아니 아니 여러분들이 이거 뭐 콜라보 끝나면 오른다면서요? 아, 내가 볼 때 이거 가스라이팅 한 것 같은데? 아, 이거 개웃기네.
형님, 더 재밌는 사실 알려드릴게요.
어떤 거죠?
그 페른 눈 처음 나왔을 때 이천만 원이었답니다.
아, 진짜로? 아니 여기 뭐 사기꾼 새끼들밖에 없어요?
아니 형님, 투자는 형님의 <laughs> 잘못이라니까요.
아니 야, 뉴비 등쳐먹는 게 무슨 투자야 새끼야.
원래 마비노기 템은 그게 전통입니다.
와, 진짜 여기 형사꾼 새끼들 개무섭네. 진짜 페른 지팡이는 얼마냐? 야, 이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삼억 삼천까지 올라갔는데 지금 일억 이천 떨어졌네? 와, 이 게임 개무섭네 이거. 아니 그때 내가 이거 삼억 삼천 됐을 때 사람들이 이거 오억 금방 찍는데 오억을 찍긴 새끼야 지금 이억 이천도 안 되네. 야, 여기는 그냥 눈 뜨이고 코 베이는 게임이네 이거. 아, 나 너 어디 가서 주식 같은 거 하지 말라고요? 아, 그냥 여러분들 이거 족 같은 거 그냥 제가 볼 때는 요 눈깔이 이억인 거부터 말이 안 됐어. 일억인 거부터가. 지금 여러분들 위벨 눈깔이 지금 이억이거든요? 이것도 말이 안 돼. 지금 일억 칠천이야 위벨 눈깔이.
건실하게 살아야겠지.
건실하게 못 살겠어. 자, 제가 지금부터 일억 칠천, 이억 주고 위벨 눈깔 산 사람들 좀 고로시 좀 하겠습니다. 봐봐라. 근데 눈깔 제일 그 위벨 비슷한 거 싼 거 사가지고 내가 니네 그 몇억 주고 산 거 똑같이 해줄게. 뒤졌다 니네. 기다려봐. 이렇게 된 거 위벨 세트도 그냥 짭으로 맞춰. 조금만 기다려봐요. 봐봐. 아, 저 위벨 왔네 옆에. 기다려봐. 내가 이 친구 이억 주고 산 눈깔 바로 그냥 현타 오게 해줄게. 아, 기다려봐. 위벨 눈깔 똑같은 거 내가 찾는다.
원래 명품 브랜드 못 산 인간들이 짭 가지고 자존감 채우는 법입니다, 형님.
자, 개소리 하지 마세요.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봐봐라. 지금 위벨, 자, 봐봐. 지금 눈깔만 다르죠? 약간 지금 좀 짭이에요? 위벨 특징이 약간 그 어리버리하면서 약간 졸린 눈이거든? 보면은? 저 비슷한 걸 찾으면 돼. 야, 존나 똑같죠? 자, 위벨 눈에다 그냥 스모키 화장한 거죠? 자, 일단 비슷한 거 찾았어요. 아, 요거 눈망울만 조금만 비슷하면 똑같은데.
어, 찾았다! 자, 비슷하죠? 자, 이 번. 자, 무신경한 눈빛. 여기 뭐 졸린 눈 그런 거 없나? 졸린 눈, 어? 야, 끝났다, 게임.
형님 어디가 똑같다는 거죠?
똑같잖아. 눈 쳐준 거. 어리버리한 그런 거 없나? 어? 야, 이거 진짜 비슷하다. 그죠, 여러분들? 자, 이거 뭐야? 악마의 눈. 이거 얼마냐? 사십오만 골드네요. 자, 끝났네요. 자, 사십오만 골드로, 자, 이억짜리 위벨 눈하고 똑같은 거 맞췄습니다. 아, 씨발, 잘못 샀네. 아이씨. 백화점에 샀으면 안 되는데. 자, 봐봐요. 비슷하잖아. 마을에서 보고 이걸 누가 알아봐. 못 알아봐요.
알아봅니다 형님. 지나가면서 짭인지 아닌지 바로 티 납니다.
야, 이씨. 말 대꾸 할래? <laughs> 똑같다고 하면 똑같은 거야, 그냥. 그러면은 내 거 패는 눈깔 내놓던지. 아, 내 돈 내놔. 아니, 복구가 왜 안 되는 거야, 이게? 넥슨 내 돈 내놔. 여기 그 디렉터분 이름이 민경훈님이라고 했죠. 아, 경훈님 진짜 저는요, 그 현실에서 뭐 차 욕심, 뭐 시계 욕심, 무료 하나도 없거든요. 아, 근데 제 눈 돌려주세요. 아, 이거 경고가 안 떴잖아요. 이거 뉴비가 실수할 수도 있는 거라고. 예? 아, 내 돈 내놔. 아, 부탁드릴게요, 한 번만. 그래요, 여러분들. 저는 근데 이번에 하나 배운 게 있어요. 뭐냐면은 애초에 뷰티 눈은 이렇게 비슷한 게 있다. 비슷하잖아, 이거. 애초에 뷰티 눈은 애초부터 내가 좀 사치를 부렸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내가 정확하게 비유를 해줄게. 제가 재작년에 친구 따라서 스타필드에 가가지고 스톤 아일랜드 맨투맨 티셔츠 샀어요. 그때 어떻게 샀냐면은 나는 그런 거 관심이 없거든? 근데 이 새끼가 이런 거 하나 있어야 된대. 그래가지고 오십만 원 주고 샀는데 한 번 입었어, 그거. 약간 그런 느낌이야, 지금. 저는 그만큼 그 현실의 물욕은 그 관심이 없는데, 저 보안인증 캐릭 변경 안 될 때 문의하다 캐릭터 지면 변경된다 답변 받아서. 그러니까 이거 내가 볼 때 이거는 좀 해줘야 돼. 아니, 지금 복구 바로 안 해주더라도 이건 좀 바뀌어야 돼. 바꿀 때 뭐 몇천만 원짜리 이상 되는 거 바꿀 때 경고 메시지 한번 딱 뜨게 해준다거나. 인정하시죠? 저 같은 뉴비들 있다니까요. 애초에 고객센터에 저 멘트가 있다는 것부터가 나 같은 실수를 하는 사람이 있다, 그 말입니다. 자, 어쨌든 이로써 자 위벨 옷도 하나 완성했죠? 분명 나는 이 일 전에 단벌 신사야 그랬다고요? 아니 근데 이게 안 되네 그게. 여기는 취향 저격이 진짜 제대로야. 저 진짜 근데 단벌 신사예요 원래. 나 다른 RPG 할 때 보면은 저는 그 룩템 하나 사잖아요. 나 그거 안 받고 그냥 그거만 입어. 여기는 와 이씨. 근데 확실하게 말하는 거는 눈가는 조금 돈 낭비입니다. 비슷한 거 그냥 사세요. 자, 이억 주고 사지 마세요. 자, 이억 주고 산 템 제가 삼백 원 주고 샀습니다. 현찰로 여러분들이 십육만 원 주고 산 거 자 오백 원 주고 샀습니다 제가. 아니 근데 애들아, 근데 지금 봐봐. 야, 위벨 일억 칠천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저거 이거 형사꾼들 적당히 해야지. 이 새끼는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나 페른 눈깔도 개 진짜 계열받네. 일억 주고 산 거 지금 반토막 나가지고. 아 이거 그때 시청자들이 지금 안 사면 두 배 된다 그래가지고 진짜 개 무리해서 샀거든. 어? 아니 여러분들, 제가 저게 경고 메시지 한 번만 떴으면은 토를 안 달겠어요. 안 떴잖아.
아, 우편음이요? 자, 오케이. 잠깐만, 이거 끝나고 봐볼게요, 한번. 근데 약간 저랑 비슷한 사람 없어요? 나는 평소에 난 진짜 갖고 싶은 게 하나도 없거든? 뭐 하나 가끔가다 꽂히면은 그냥 그게 비싸도 사야 돼. 저 같은 사람 있나요, 혹시? 아, 잠깐만. 근데 아, 야, 위벨 스페셜 의상 얼마냐? 아, 아까 뒷짐지고 있는 거 보니까 존나 사고 싶네? 저 위, 저기 위벨이 포즈가 저기 있어요. 똑같이 만들어놨네, 아예. 요거, 요거, 요거. 요 포즈. 요 포즈 있었으면 진짜 바로 샀다. 거짓말 치고. 요 포즈 있었다? 이거 오억에도 샀다. 이런 사람도 있어야지 혐사꾼도 먹고 살지. 야, 이 뉴비 등쳐먹는 게 이게 사람이야? 혐사꾼이 아니고 사기꾼이지 그거는. 근데 진짜로 짱쿠 형님 의장에 박은 돈 아르카나에 박았으면 지금 딜 열 배는 나왔을 듯. 근데 그럼 낭만이 없잖아요. 아니지. 페른은 잘못 안 썼어도 혐사꾼 나왔죠. 지금 일억짜리가 오천만 됐는데. 아! 아! 페른눈! 어? 문의 답변 페른눈 복구 왔네. 아, 씨발 깜짝이야. 아, 훈지네. <laughs> 아, 아, 나 진짜 복구해준 줄 알았어. 아, 씨. 아, 이거, 야, 속았네요. 그치, 해줄 리가 없지. 아, 깜짝 놀랐다, 씨. 아, 스트리머 특혜인 줄 알았네요. 네, 인방전사. 자, 문의 답변. 자, 페른의 눈 A 뷰티 복, 쿠폰 복구 안내. 안녕하세요, 마비노기입니다. 문의하신 뷰티 쿠폰을 복구해드립니다. 어, 반송은 받지 않습니다. 이 우편은 아, 시청자 한 분과의 적당 모의를 통해 발송되었습니다. 저는 이거 훈지 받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방조사라고 하지 마세요. 저는 이거 공식적으로 문의를 통해서 복구를 받은 겁니다. 이게 맞지. 마비노기 살아있네. 예, 감사합니다. 민경훈 디렉터님. 마비노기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그런데 혐사꾼 새끼들은 좀 관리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좋습니다. <laughs> 자, 우리 페른짱 다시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여러분들? <laughs> 이거지! 어? <laughs> 자, 일단은, 야, 드레스룸 빨리 저장해. 어? 잠깐만. 이분 위벨 눈이 아닌데? 아, 님. 왜 위벨 옷 입고 위벨 눈 아님? 어, 다시 팔아라. 눈 위벨 안 할 거면 뭐하러 입는데? 아니, 근데 이 혐사꾼 새끼들 진짜, 이씨. 근데 여러분들 이게 무조건 오르는 거예요, 나중 되면? 지금 가격 계속 떨어져. 벌써 사천칠백임. 아, 아무도 모른다고? 프리렌 삼 기 나중에 나오면은 모르겠다, 또.
오! 감사합니다. 저도 훈지 받고 있습니다 형님. 방패를 받았습니다.
아, 존나 멋없는데? 아, 우딸 좀 해라. 이거 그지 새끼도 아니고 일로 와봐. 마비노기 하는 자세가 안 돼 있어. 아, 근데 이거 위벨 옷 진짜 스페셜 이쁘다. 아, 나 좆됐다. 이거 또 꽂히면 안 되는데. 아, 안돼. 그만해, 그만해. 안돼, 안돼. 저기서 더 이상 안돼. 장비 사야 돼, 이제. 여기 여러분들 검전이랑 저랑 여기 둘이 이러고 있으니까 뭐 그지 새끼 같아. 던마튼 거지 새끼 지금 두 명이서 지금 뭐 구걸하는 것 같네.
이미 구걸 많이 받았네요 형님.
뭐 받았냐?
머리 찐으로 바꿨습니다.
아, 좋아요. 자, 우리 프리렌 원정대, 짜 프리렌 원정대에서 점점 찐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자, 여기 프리렌 원정대 우리 프리렌 자리 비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에? 프리렌 저희와 같이 원정을 떠나실 분들 연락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야, 엔지리야, 이거 말고 너 입고 있는 거 주면 안 되냐? 스페셜 위벨옷? <laughs> 여러분들 원래 그 호의가 계속되면은 둘린 줄 아는 거예요. <laughs> 아, 저는 여러분들, 아, 이거네. 아, 이거예요. 그냥 손 모으는 게 끝이네? 위벨보다는 별로다, 확실히. 프리렌 건. 아, 페른 거는. 아, 근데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 솔직히 마비노기 룩단 하는 거는 되게 만족하고 있거든? 내가 좋아하는 애니 속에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한다는 느낌이 나가지고. 근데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그 룩단 했던 거 중에 진짜 이거는 돈 낭비라고 생각한 거 일 위가 뭔지 알아요? 기다려봐, 내가 보여줄게, 뭔지. 바로 이 스톤 아일랜드 오십만 원짜리 맨투맨. 오십만 원짜리요? 이게 오십만 원이요. 개 같은 거 이거 왜 사가지고 살쪄가지고 입지도 못해 이거. 야, 이게 오십만 원짜리야. 이게 어떻게 샀냐면은 아까 그 술 먹고 전화 온 친구 기억하죠? 왜 그래 새끼 갑자기 토, 닭살 돋게. 걔랑 이제 스타필드 갔을 텐데 걔가 이제 스톤 아일랜드에 자켓 하나 사러 갔어요. 근데 이제 걔가 옆에서 계속 그 가스라이팅 하는 거야. 야, 너도 이제 나이 삼십 대인데 이런 거 하나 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때 샀는데 사고 지금 이 년 동안 딱 세 번 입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쓴 룩단 옷 중에 제일 후회하는, 자, 세 번밖에 안 입은, 자, 스톤 아일랜드 찐입니다. 이 오십만 원에 주고 산 거, 자, 이십오만 원에 사십 분, 사이즈 백이고요. 자, 연락 주세요. 짱쿠가 입던 거. <laughs> 자, 이거 팔고 위벨 눈깔이랑 스페셜 위벨 옷도 사야 되니까 자, 연락 주세요. 택은 없습니다. 그때 당시에 긁었던 카드 내역도 보여드릴 수 있어요. 이거 살쪄서 씨발 입지도 못하고 있어요 요즘에. 오십만 원 주고 사가지고. 파보리팩트 딱 스톤 아일랜드 맨투맨 색인데 입고 방송하자고요? 살쪄서 못 입는다고요 지금. 저거 지금 입으면 다 늘어나가지고 팔지도 못해. 자, 아무튼 사실 분들 연락주세요. 장비를 어떤 RPG 가든지 제일 빨리 맞추는 방법이 뭔지 알아요? 이렇게 게임 스토리에 밀고 게임 파밍을 한다? 아니야. 인력소를 가서 일을 하고 일당을 받아온 다음에 그걸로 현질하는 거예요. <laughs> 그게 제일 빨라요. 예전에 나 친구랑 리니지 템 살라고 그랬었거든. 아, 진짜 이거는 실화예요. 나 친구랑 예전에 고삐리 때 현질을 하고 싶은데 돈이 없잖아. 그래가지고 알바해가지고 리니지 현질했음.